안녕하세요 여러분, 궁금이입니다. 이공이일 카트리그 슈퍼컵 시즌 종료 이후부터 약 삼십 일 동안 진행된 이 시즌 원의 카트 스토브 리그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시즌 원 카트 스토브 리그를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각 팀별 이 시즌 원 로스터 확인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팀은 디펜딩 챔피언 블레이즈입니다. 역시나 로스터가 그대로 유지된 모습이고요. 프로화 이후 하나부터 삼 년 가까이 유일하게 결승 라인업에 항상 이름을 올려놓고 있는 블레이즈이기 때문에 당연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겠죠. 특히 이십일 년은 샌드박스와의 rivalry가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결승도 결승이지만 이번에도 마지막 한 판에서 우승컵을 다시 들어올릴 때까지 방심할 수 없는 블레이즈입니다. 과연 이 시즌 원의 블레이즈가 이 연속 우승을 할 수 있을지, 블레이즈가 최상위권 팀과의 한 끗차 경기에서 늘 키포인트로 작용하는 부분은 배성민 선수였습니다. 현 빅쓰리를 위협하는 라인에 박현수, 송용준 두 선수가 굉장히 많이 언급되었지만 최근 배성민 선수 역시 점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배성민 선수의 기량이 전체적으로 안정화에 접어듦에 따라 팀 성적에도 상당히 호재로 작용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동시에 공이 년생인 김지민 선수의 팀전 폼도 조금씩 더 올라오고 있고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는 성장할 여지가 더 남은 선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이 시즌은 역시 강력한 우승 후보일 수밖에 없다. 아주 작은 물음표를 찾아보자면 어쨌든 블레이즈는 매번 결승은 갔기 때문에 마침 이번 시즌부터 바뀌는 새로운 팀전 결승 방식에 주목이 많이 되는데요. 삼 강에 같이 꼽히는 리브샌드박스와 광동 프릭스에 비해 일 대일 전력차가 멤버 간에 있다는 평가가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리브샌드박스는 박현수 선수를 제외하고 팀의 에이스, 일, 이 옵션에 가까웠던 선수들이 이전부터 뭉친 케이스고, 광동 프릭스는 이번 시즌에 아예 강한 두 축의 하나로 손잡은 상태라 상대적으로 이 팀들의 삼, 사 옵션 선수들의 일 대일 피지컬을 조금 더 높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죠. 그에 반해 에결에서는 블레이즈가 정말 환상의 조합을 갖고 그에 따른 에결 성적도 좋았습니다만 둘 중에 한 명만 내보내는 에결이 아닌 승자연전에서 최영호, 김지민 두 선수를 우려하는 시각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무래도 최영호 선수가 에결 경험이 거의 없다고 봐도 될 만큼 너무 오래되기도 했고요. 삼 강 소속 선수들 중에 유난히 스위퍼의 성향이 짙음과 동시에 최고 선수들 사이에서의 주행 피지컬에 대한 의문점이 여전히 제기되고 있죠. 그리고 김지민 선수도 이스테치 시절에 에결을 딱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그 경기 상대는 아마추어 이은서 선수였고 조금 이도저도 아닌 내용으로 패배한 경기가 하나 있습니다. 아무튼 일 대일 자체는 단순히 비교하기엔 너무 알 수 없는 게임이고, 기본적으로 승자전의 포인트는 삼, 사 옵션 선수들이 최소한 내가 한 명은 이기고 들어간다 있다고 보는데 최영호 선수도 그 정도 롤은 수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김지민 선수는 블레이즈에 들어오고 나서 일 년 동안 여러 부분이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일 대일에서의 가치는 섣불리 판단하기 이를 수 있다. 게임을 약간 불리하게 시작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만큼 에결 전적이 좋은 유창현, 배성민 듀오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더블 킬 이상의 결과, 드라마틱한 결과를 가장 기대할 수 있는 팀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더불어서 하나 더 얘기하자면 슈퍼컵의 유난히 템 성적이 그렇게 좋진 않았었는데요. 프로팀 중에 최약체로 꼽혔던 지피전 정도를 제외하고 초반에는 좀 흔들리는 모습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삼 강끼리의 싸움에서 결코 뒤처지면 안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보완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비록 결승 샌박스는 완벽하게 잡았습니다만 스피드 이긴 팀이 무조건 아이템 이긴다라는 최근 결승의 흐름, 그 결승의 방식이 phase 체제로 완전히 뒤집어졌기 때문에 한번 주목할 만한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두 번째 팀은 리브샌드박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두 개의 우승컵을 순조롭게 들어올린 후 마지막 슈퍼컵에서 그랜드슬램을 눈앞에 두고 블레이즈에게 한번 우승의 자리를 내준 리브샌드박스인데요. 이번 시즌 역시 로스터 유지가 됐고요. 블레이즈보다도 일 년 더 길게 벌써 이 년 가까이 동일한 로스터로 출전 예정인 결코 흔치 않은 팀입니다. 이번 시즌도 당연히 블레이즈와 우승컵을 두고 경쟁할 강력한 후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스피드 아이템 모두 상당히 높은 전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리브샌박의 이십일 년도는 정말 과정부터 결과까지 전반적으로 순조로웠다고 보는데요. 사실 다른 때 비해서 전반적인 지표나 흐름이 슈퍼컵에서 꽤 유리한 위치를 가리키고 있었으나 블레이즈가 제대로 카운터 펀치를 한번 먹이면서 슈퍼컵 우승에는 실패를 했었습니다. 이 시즌은 광동 프릭스라는 팀도 위협적이긴 하겠지만 역시 항상 블레이즈와의 맞대결 그 한두 경기에 모든 것이 많이 걸려 있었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늘 팬분들도 말씀해 주시지만 절대 방심하지 않아야 한다. 블레이즈도 마찬가지겠지만 늘 전승 우승을 목표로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선수들이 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리브샌박도 바뀐 팀전 결승의 방식, 승자연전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블레이즈나 광동하고 비교했을 때는 어떻게 보면 경험적인 측면에서 최근 기록은 완전히 전무합니다. 왜냐하면 리브샌박이 이십일 년도 들어서 더 좋은 성적을 낸 것도 있고 웬만해서는 이 대 영 승리, 그나마 몇 번 질 때조차도 영 대 이 패배. 그리고 이십일 년도보다 더 이전으로 돌아가면 박인수 선수에 대한 꾸준한 에결 기용으로 인해서 다른 선수들이 나올 틈 자체가 없었어요. 심지어 창단 이후에 삼 년 가까이 박인수 선수가 아닌 다른 선수가 나온 경기는 정승하 선수 단 일 회였습니다. 근데 그 경기는 샌드박스의 풀리그 순위에 아무 영향이 없는 최적의 기용 조건이기도 했었고요. 리브샌박의 성적이 굉장히 좋은 것에 비해서 좀 특이한 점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기대를 하시는 이유는 최근이 아닌 과거의 기억들이 리그 팬분들에게 많이 작용하지 않나 싶은데요. 과거 빅쓰리를 상황구도로 확실하게 바꿔놓았던 김승태 선수, 그리고 십구 년도까지는 오즈, 킥스타 사단에서 잠깐이나마 에이스로 한 축을 맡고 있었던 정승하 선수, 이 두 선수가 어느 한 팀의 간판이 아닌 박인수 선수와 함께하는 방식으로 지금 이어져 왔기 때문에 팀이 강팀이 된 과정의 한 케이스라고 봐야겠죠. 그렇다 보니까 중압감이 있는 그 일 대일 경기에 이 선수들이 비록 최근 경험이 매우 적더라도 다른 팀 삼, 사 옵션 선수들에 비해 기대를 꽤 불러 모을 수밖에 없다. 여기에 최근 시즌에서는 박인수 선수 대신 에결 나올 준비를 하고 있었던 차세대 스타 박현수 선수까지 아직 일 대일은 거의 안 긁어본 선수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기대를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아마 에이스 제외하고 일 대일에서 모습을 드러내는 것 자체는 이 팀이 가장 적었기 때문에 리그 팬분들이 승패를 떠나서 그냥 그 그림 자체를 되게 흥미롭게 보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리브 샌드박스는 조금 더 큰 틀에서 정말 몇 없는 물음표로 얘기해보자면 삼 강이 어쨌든 중요하잖아요. 또 겨울 시즌은 매년도의 첫 시즌이고 리그의 연속성을 보장하고 있고 이십이 년도 세 개의 리그로 슈퍼컵까지 있고 올해로 쳐서 조금 더 길게 내다본다면 리브 샌드박스 선수들의 연령대가 삼 강 사이에서 조금 높은 편이긴 합니다. 블레이즈 같은 경우 문호준 감독님 본인의 자리를 대체한 유창현 선수를 제외하고도 배성빈, 김지민 선수와 같이 카트리그 데뷔가 삼 강 사이에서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선수를 키우고 아직도 성장시키고 있다 보니까 나이대가 좀 어려요. 광동 같은 경우하고 비교를 해도 팀이 강팀이 된 과정이 블레이즈는 좀 다르긴 합니다. 리브 샌드박스 선수들은 평균 나이가 한 이 세 정도 더 높은데 프로게임판에서 결코 작은 차이가 아니죠.
그럼에도 리브샌드박스가 이십일 년도 그렇고 스피드 전략의 문제점을 못 느끼겠다 싶은 이유는 뭐냐면 박인수 선수 폼 유지라고 보는데요. 문호준 감독님 같은 카트판에서 아예 another level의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지금까지는 그 나이에 되게 폼 유지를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올해 벌써 스물다섯 살에 접어들죠. 근데 작년도 팀전도 그렇고 개인전도 그렇고 여전히 top 중에서도 top자리를 겨룰 수 있는 코인을 본인이 계속 만들어낸다는 건 꽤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개인전 우승이라는 그 마침표를 계속 못 찍고 있는 바람에 평가가 마냥 곱지 않은 시선으로 이어지긴 하는데요. 꼭 박인수 선수가 아니더라도 리브샌박의 특히 스피드 전략이 언제쯤 기량 하락이 눈에 띄게 들어올까, 이런 작은 걱정은 있는 것 같아요. 냉정하게 얘기하면 그걸 피할 수는 없잖아요. 언젠가는 선수로서 맞이할 타이밍인데 그걸 얼마나 더 늦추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카트판을 봐도 되게 순위가 훅 가는 경우가 꽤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폼 유지와 다른 관점으로 보자면 그래서 팀에서 키우고 있는 차세대 대표 주자 중 한 명인 박현수 선수의 성장세, 슈퍼컵 개인전에서 기존보다 그 이상의 성적을 기록하는 데에는 살짝 실패했지만 현 빅쓰리는 이제 박현수까지 사왕이다 라는 평가까지 일부 언급되었던 것을 보면 앞으로는 박현수 선수에게 하는 기대가 더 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올해 이공이이 카트리그는 특히 삼 강으로 재미를 많이 봐야 한다는 얘기를 줄곧 해왔던 입장으로서 리브샌박의 선수들이 올해도 계속 블레이즈와 또 광동과 좋은 경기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